삼손과 데릴라. 삼손이 삭발 당한 뒤 무력해지는 까닭에 대한 흥미로운 일화를 알아보자. 삼손과 데릴라 일화는 이천칠 년 코리나 반 에익 감독이 리바이벌 시킨 것을 비롯해 독일에서는 천구백구십육 년 티비 시리즈, 미국에서는 위대한 모험 삼손과 데릴라 등으로 꾸준히 제작해오고 있다. 고전 명작으로 남게 된 결정적 계기를 바로 세실 비 데밀 감독이 성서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빅터 마추어와 헤디 라마르를 등장시켜 선보인 역사극 삼손과 데릴라가 기폭제가 됐다. 클래식 무비로 인정받아 각국에서 지금도 앵콜 상영될 정도로 호응을 얻고 있다. 사자와 맨손으로 싸워 이길 정도로 힘이 장사인 삼손. 요염한 미모를 갖고 있던 데릴라 헤디 라마르 꼬임에 빠져 무시무시한 힘이 발휘하는 자신도 머리칼을 자르면 힘을 못 쓴다는 치명적 약점을 밝힌다. 사악한 집단과 내통을 하고 있던 데릴라에게 머리털을 잘려 적군이 침입하는 것을 그저 지켜봐야 되는 한심한 처지에 놓인다. 그렇지만 창조주에게 자신의 죄과를 뉘우치면서 마지막 한 번이라는 단서 조항을 받고 다시 괴력을 받아 적군의 손아귀에 들어있던 왕궁이 버팀목을 드러내 침입한 적국의 주요 병사와 함께 장렬한 최후를 마친다. 삼손과 데릴라. 지상 최고의 힘을 발휘한다는 삼손이 머리칼을 잘린 뒤로 전혀 힘을 못 쓰는 것으로 묘사된 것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설정. 예로부터 남자의 머리칼을 자른다는 것은 거세를 뜻해 남성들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으로 받아들여졌다. 머리카락 일부분을 잘라내거나 모두 삭발을 시키는 것은 태양의 광채를 받고 있는 남성스런 힘의 차단이나 박탈을 의미했던 것이다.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도 남성의 머리카락은 남성의 힘찬 활력, 생명력, 고도의 지력이나 번뜩이는 영감 등을 두루 나타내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천구백육십 년대 히피 물결을 주도했던 밀로스 포만 감독의 록 뮤지컬 헤어 출연 남자 배우들이 여성을 능가할 정도로 길게 늘어뜨린 머리를 트레이드 상표처럼 들고 나왔다. 억압된 체제에 대한 발발과 자유의 의지를 드러내는 것으로 이에 공감하는 젊은 층으로부터 큰 유행을 불러일으켰다. 임권택 감독의 개벽 등의 사극에서는 조선시대 양반들이 머리를 묶어 상투를 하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다. 머리를 한 곳에 묶는 것은 결혼을 했음을 나타내는 동시에 자신이 속한 단체나 집단에 대해 복종을 할 것임을 드러내는 것으로 풀이됐다. 여기에 불교, 가톨릭 등을 소재로 한 종교 영화에 등장하는 스님들이나 수도사들이 머리를 완전히 삭발을 하거나 머리 윗부분만을 잘라낸 머리 스타일을 하고 등장한다. 속세의 모든 욕심과 육체적인 쾌락을 멀리하면서 종교의 최고 권위자에게 신명을 바치겠다는 각오와 금욕 의지를 드러내는 것이다. 동, 서양을 막론하고 장례식장에서 여성들이 머리를 풀어 헤치고 나타나는 것을 종종 목격할 수 있다. 이런 태도는 망자에 대한 추모와 애도의 뜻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자들의 염원이 담겨있는 행동이라고 한다. 머리털은 인간 신체의 가장 높은 정상에서 자란다는 것 때문에 당연히 정신적인 힘을 나타내는 것이다. 반면 승려들이 신체의 모든 털을 깎는 행위는 비합리적인 힘과 본능적인 삶이 개화됐다는 것을 나타낸다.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 악을 상징하는 신 팬이 다리가 온통 털로 덮여있는 것에서 유래돼 신체에서 자라나는 모든 털은 악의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